게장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뭐고 이거? 이거 무슨 국이고 이거? 아, 소고기 무국. 맑은 거는 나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소고기 무국 오 인분 많이 끓여놨습니다. 많이 끓여놨어. 아, 맛있겠다. 고기 많이 왔어요. 고기 대패 삼겹살 아니고요. 소고기였습니다. 소고기. 무도 많이 없고 무가 달달한 맛있는 무입니다. 하고 간이 안 맞으면 뭐 소금하고 국간장 옅은데 뭐 다진 마늘하고 라면 스프 넣으면 돼요. 라면 스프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. 만능 스프. 자, 보양식 하세요. 아, 탄수화물 먹으니까 몸에 힘이 빠져가. 김치에 소금이 있잖아요. 그래서 김치를 좀 넣었습니다. 배추 이파리도 몇 장 넣고.